구조개혁을 발표합니다. 우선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번 들어봅시다. 놀라운 발표를 합니다.
먼저 검찰청을 폐지하고 기소와 공소 유지에 충실한 공소청을 신설합니다. 검사의 수사권 역시 모두 폐지되고 수사권은 중대범죄수사청으로 이관되며 공소청 검사는 공소제기, 공소유지만을 담당합니다. 조직구조도 개편합니다. 대검, 고검, 지검 구조를 본청, 지방청, 지청으로 간소화하고 명칭을 검사장이 아닌 지방공소청장으로 칭하는 등 검사의 지위를 행정부 소속 공무원과 동일하게 하고 검사는 법관과 동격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아울러 기존 검사징계법 등 관련 법령을 모두 폐지하고 행정부 공무원과 동일하게 규율합니다. 공소청에 기소심의위원회도 설치합니다. 기소 편의주의에 대한 강력한 통제 장치가 될 것입니다. 1949년 제정되어 시행되어 온 현행 검찰 제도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네, 이제 구조를 개혁하겠다는 거죠. 지금 같은 구조로는 검사들이 저 짓을 할 수밖에 없어요. 놀라운 거예요. 이제 검사가 영감님이 아니라 사무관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그래서 검사사법을 발의했어요. 이 모두 윤석열 덕분이라고 그럽니다. 박은정 의원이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 지청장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이제 자기가 당해본 거죠. 박은정 검사가 수사를 받은 거예요. 자기 어머니가 사는 집까지 탈탈 털린 거죠. 이제 정신 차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박은정 의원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이게 구조개혁이거든. 나는 박은정 의원의 이 얘기를 들으면서 매우 칭찬해 줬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예의주시할 겁니다. 얼마나 똑똑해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안 들어봐도 아시겠죠? 구조 설계만 발표했어요. 검찰청을 어떻게 바꾸겠다. 없애버리고 공소청으로 만들어서 그냥 행정공무원과 똑같이 만들어버리겠다. 구조만으로는 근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박은정은 잘 모를 겁니다. 왜? 법률가들은 인사조직론 자체를 이해를 못해요. 세상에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그렇게 무식해요. 구조라는 게 뭐예요? 구조는 다 띄워놓는 거거든요. 요소 요소를 다 띄워놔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조만 있으면 아무 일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구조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잘 돌아가게 부정부패 없이 자기 직무에 충실하게 하려면 시스템을 설계해 줘야 돼요.
구조 설계만으로는 집이 되지 않습니다. 구조는 뭐예요? 이 석가래만 세우는, 기둥만 세우는 거예요. 그것이 잘 유기적으로 돌아가게 하려면 구조의 각각 요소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부정부패가 일체 없고 각 직무 담당자들이 자기 직무에 오로지 자율적 주체로서 일을 해갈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 각각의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하나의 유기체처럼 잘 돌아가게 하는 시스템. 의사결정 시스템, 그 다음에 의사소통 시스템, 그 다음에 그걸 일을 잘하면 잘할수록 어떻게 한다는 보상 시스템, 급여 보상 시스템이죠. 인사 선발 시스템, 이런 시스템들을 같이 설계해줘요. 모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구조만 이렇게 한 것을 봐도 너무 칭찬해주고 싶은 거예요. 내 입장에서. 구조를 어떻게 설계할지 몰라. 우리 정치인들도 우리 그 법률가들도 누구도 몰라, 누구도. 그 오죽 내가 답답했으면 이런 모든 부조리는 구조와 시스템에 의해서 나오는 겁니다. 구조와 시스템을 엉망진창으로 해놨는데 지멋대로 하잖아. 윤석열 지멋대로 해. 김건희 지멋대로 해. 법을 막 어겨도 검찰이 막 봐줘. 막 봐주잖아. 그 어떤 놈은 먼지 하나라도 다 털어가지고 반쯤 죽여놓고 지멋대로야. 구조가 잘못 설계됐기 때문에. 근데 그 구조를 바로 잡겠다고 박은정이 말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칭찬해주고 싶은지. 그런데 내가 박은정한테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야. 묻고 싶은 거예요. 검사 출신이면서 검찰 조직이 허가받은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을 언제 알았는가? 자기가 당해보니까 그제 알았는가? 아니면 김대중 시절, 노무현 시절에 이미 검찰은 위험한 조직이었어요. 매우 위험한 조직이고 쟤네들은 일을 낼 것이다. 짐작할 수 있었죠. 나는 그래서 내 페이스북에다 쓸 때마다 허가받은 범죄 집단, 저놈들을 철퇴를 가하지 않으면, 작살을 내지 않으면 저거는 언젠가는 나라를 말아먹을 것이다. 내가 페이스북에다 계속 이 얘기를 썼어요. 그래서 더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조국은 왜 민정수석 시절 윤석열 같은 사람을 제대로 인사검증하지 않은 채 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으로 임명함으로써 오늘의 국가적 재앙을 만들었는지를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박은정이. 조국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왜 그랬는지. 민정수석 시절 이렇게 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안 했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묻지 말라는 거지. 지금 조국은? <laughs> 조국 이 녀석은 묻지 말라는 거 아니야. 자기네 다 속았다고. 속은 게 아닙니다. 속은 게 아니에요. 왜 속은 게 아니냐? 자기의 이익이 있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한테 이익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이 없는 거예요. 공직을 수행하는 원칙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 원칙은 옛날에 2011년에 이미 말했어. 검찰을 생각한다. 김인회 교수하고 그 문재인하고 같이 쓴 그 책 출판 기념회에서 뭐 발표할 때 조국이 어떻게 해야만 검찰이 개혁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 2011년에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검찰을 개혁할 수 있다고 말했다니까. 근데 자기가 6년 후에 2017년에 민정수석이 되자 자기가 말한 대로 하나도 안 해. 그래서 왜 하나도 안 했냐 <laughs> 물어봐 기자가. 이춘재 기자. <laughs> 그것도 자기 검찰 국가의 탄생에 다 썼어. 왜냐면 이렇게 검찰 특수부 조직을 키워주는 게 <laughs> 적폐청산 검찰개혁이래. 아이고야. 그러니까 자기가 말해놓은 거를 아무런 그 이유도 없이 자기가 한 것이 적폐청산 검찰개혁이라는 거야. 와. 그러니까 적폐청산이 뭔지도 모르고 이 인사 조직을 모르니까 조직을 어떻게 설계하고 어떻게 개혁해야만 이 적폐들이 청산되는지에 대해서 개념이 없는 거야. 너무 무식한 거지. 무능하고. 온 국민이 이런 고통 속에 집어넣은 사람이 누구냐? 조국과 문재인이야. 내가 그래서 얘네들은 앙겔라 메르켈이 말한 대로 군마는 필요 없다고, 늙은 군마는 필요 없다고 말했듯이 문재인과 조국을 버려야 됩니다. 친문 세력을 버려야 돼요. 이 정치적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